안녕하세요, 하니입니다. 오늘 제가 이거 이 크리스탈입니다. 일단 이건 이름은 까먹었고요. 아무튼 이름은 까먹었습니다. 잠깐만요. 이거, 이거 무슨 마스터즈 크리스탈이었는데? 이거 무슨 도티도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. 일단 일단 뽑아볼게요. 뚜루뚜루. 일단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. 일단 뽑아볼게요. 자, 뽑았습니다. 어, 크리스탈들도 종류가 많아요. 보세요, 여러분. 그쵸? 일단 하트, 뭐지? 파이가, 별, 가물방울인가? 뭔가 잠깐만요. 긴 물방울, 원, 중간 물방울. 이름이 참 특이하네. 뾰, 뾰족 물방울이고요. 마지막으로는 짧은 물방울이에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뽑은 건 이거예요. 딱, 오호, 예쁘네요. 진짜 보석이다. 예! 아, 광산. 틱틱틱. 어, 보석을 드디어 획득했다. 가짜예요. 일단 첫 번째로 나온 건 바로 도티 보석인가? 뭐지? 처음 보는데요. 일단 저도. 일단 이것도 뽑아보겠습니다. 네, 뽑았다. 자, 뭘 뽑았지? 나는 모르겠어요. 모양은 저도 제대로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거입니다. 이 보라색이랑 이걸 뽑았어요. 오, 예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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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하니티 바이바이. 오늘 새로운 이게 뽑기입니다. 언젠간 또 뽑기 찍어드리겠습니다. 그럼 하니티 바이바이.